행복한 아침입니다. 유월 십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여호수아 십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저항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므낫세 지역에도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므낫세 자손들이 그들을 종으로 일을 시키기 위해 자신들이 가진 탐욕의 정신과 타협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신들의 영토에서 축출되기를 완강하게 거부한 가나안 족속들의 노력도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아무리 저항하고 버틴다 해도 므낫세 자손의 의지가 강력했다면 못할 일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므낫세 자손의 책임이 더욱 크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죄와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 죄라는 것도 이렇게 완강하게 우리 마음에 붙어 있기를 위해 저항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강력한 의지와 믿음이 없다면 므낫세 자손의 일을 우리도 되풀이하게 될 것입니다.